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오늘도 잠에서 우리를 깨우시는 주님, 오늘도 우리는 매 시간 주님과 함께 있으므로 주님께서 내 오른손을 붙잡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온종일 주님의 교훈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의 일상 속에서 주님의 나라를 발견하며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은혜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으로 우리에게는 주님밖에 다른 이가 없습니다. 하늘 아래에서도 땅 위에서도 우리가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이 육체적으로는 시들어가도 주님은 오늘도 우리의 마음에 든든한 반석이시요 우리가 받을 영원한 기업의 몫이며 생명의 전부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님께 가까이 있는 것이 우리에게 복이니 주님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고 주님께서 이루어 주신 모든 일을 간증하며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을 쓴 저자는 마태입니다. 제자 마태인데 이 마태는 구약 성경의 마지막인 말라기서와 또 신약의 처음인 마태복음을 연결하는 인물 하나를 설정합니다. 그 인물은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구약 선지자 중에 마지막 선지자이고 또 제사장 가문으로서 제사장이었습니다. 그가 중요한 인물로 조명이 될 수 있는 것은 그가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하는 선지자였고 직접적으로 예수님을 맞이하는 선지자로서 예수님께 물세례를 베풀었던 제사장이며 선지자였습니다. 예수님께 물세례를 베품으로 하늘에서는 하늘이 열리고 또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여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였고 또 그 요한의 물세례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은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통하여서 예언된 선지자였고, 그가 유다 광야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회개를 재촉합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세례를 받으러 많이 나왔어요. 그런데 그 옆에서 그것을 지켜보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바로 사두개인들이었고 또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이때 세례 요한이 아주 엄중한 말을 하죠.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것으로 회개하지 않으면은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놓여 있으니 찍혀서 버릴 것이다. 회개하고 그 회개에 합당한 알맞은 삶의 열매를 맺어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 같이 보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 요한은 낙타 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 강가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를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리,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천국의 백성된 자의 모습을 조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천국의 백성된, 어, 백성된 사람의 증거가 오늘 본문에 세례 요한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그것은 세례 요한이 주님의 길을 예비했다라는 것이죠. 이 주님의 길은 주님을 맞이하는 날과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주님이 세례 요한이 주님의 초림을 준비했다라고 하면은 오늘날의 신자들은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사람들입니다. 또 한 가지, 세례 요한이 천국의 백성된 증거로서 회개를 주장하였다라는 것이죠. 누구든지 회개하지 아니하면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명백한 진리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에 알맞은 열매를 맺어가는 사람이 되는 것이 천국 백성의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광야에 외치는 소리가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세례 요한의 등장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성도는 자신의 삶의, 자신이 삶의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청지기임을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되죠. 이 세상의 모든 인문학이 자기가 주인공이고 자기의 주체의식을 강조하는 교육학, 또 심리학, 상담학, 모든 철학, 이 모든 세상의 인류학이 자기 자신이 주체이고 주인공임을 강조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내 자신 속에 있는 나를 움직이시는 이는 주님이시라는 강한 고백이 아니고서는 주님 앞에 회개할 수가 없고 또 주님 앞에 올바른 신앙 고백을 할 수가 없지요. 세례 요한은 그것을, 그것을 제자들에게도 얘기했고 백성들에게도 얘기했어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는 제자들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다 예수님의 제자 쪽으로 가는 그런 분위기로 갈 때 자기가 어떻게 얘기하냐면, 나는 그분의 신끈을 이렇게 풀러 매기도 감당할 수 없는 존재다. 그는 흥하여야 되고 나는 쇠하여야 된다라는 자기의 주체의식을 분명히 갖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공적 사역이 시작되기 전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미리 길을 닦는 역할을 선지자 이사야의 예언과 같이 그런 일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 선민이라는 자만심에 빠져 있었고 세례 요한은 그 유대인들에게 회개를 촉구하며 하나님께 돌이키지 아니하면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선언합니다. 세례 요한은 광야에 거주하면서 더 검소하게 살았습니다. 그의 모습은 당시에 호화로웠던 종교 지도자들과 대조, 매우 대조적인 모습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는 천국 복음만을 외쳤고 또 천국 복음을 들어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만을 가르쳤어요. 만약에 구약에 있어서 구약에 있어서 모세 율법이라는 게 있었고 십계명이라는 게 있었고 성전 규례라는 게 있었고 일상생활의 정결례가 있었고 이런 모든 규칙이 있었지만 그는 구약의 그 모든 것을 가지고 백성 다 자기에게 돌아오는 어, 나오는 백성들에게 이 율법은 어떻고 이 율법은 어떻다 이렇게 가르치지 않고 천국을 가야 된다, 회개하라, 거기에 알맞는 생활의 열매를 맺어라, 삶으로 그렇게 살아라, 아주 간단 명료하게 외쳤어요. 그와 마찬가지로 그는 자기가 어, 생존하는 데에도 가장 긴박하고 절대적인 것만 가지고 살았죠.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과 많이 비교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어, 그 세례 요한의 삶이 천국을 향하는 아주 분명한 삶의 기준을 우리에게 오늘 보여줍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선택된 존재들이고 또 자기가 영광 받으려고 하지 말고 오히려 자신을 부인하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행함으로 주님만을 높이며 주의 길을 예비하는 천국 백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례 요한의 사역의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예수님의 초림을 알리는 것이었고 그분을 준비하는 것이었던 것과 같이 오늘날 우리의 삶의 목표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하는 것이고 주님의 나라를 막기 위하여 내 생활 방식은 철저히 천국 백성의 삶으로 전환되고 바뀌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 이제 회개에 알맞은 열매를 맺으라라는 외침은 세례 요한의 주된 사역인 것을 우리가 오 절서부터 십 절까지의 내용을 통하여 볼 수가 있습니다. 누구든지 죄에서 완전히 돌이켜 새롭게 거듭나야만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선민이요 아브라함의 혈통적인 자손이라는 이유로 구원이라는 것은 따놓은 당상이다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당시의 기득권 계층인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겉으로는 경건한 척하지만 사실 사람들의 영혼을 파멸로 이끄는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아주 강하게 엄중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참으로 회개했다라면은 회개에 알맞은 그런 합당한 생활의 열매를 내놓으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만약에 기독교적인 집안의 배경에 기대어 살거나 항상 예배 드리는 분위기에 노출되어 있다라고 하여서 또 예배 출석의 그 분위기 속에서 내가 구원의 자녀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생각한다면, 즉 명목상, 명목상 기독교인이라는 사실에 안주하다가는 천국에 이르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 자신의 부패함, 이 부패성을 날마다 살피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세례 요한은 이 점을 분명하게 말씀하며 경고합니다. 회개에 알맞은 삶의 열매가 없다라면 준엄한 심판이 있을 것이다. 천국 백성된 자들은 이 경고를 엄중히 받아들여 믿음의 고백에 알맞은, 알맞은 삶을 살아가고 그 삶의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세례 요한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됩니다. 세례 요한이 초림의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한 것과 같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다시 오실 재림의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하며 기다리는 신자의 자리에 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에 알맞은 열매를 맺으며 천국 백성된 증거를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가정에서, 일터와 직장에서, 그리고 신앙 공동체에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 생활의 열매를 맺어가게 하시고 열매 없이 입만 무성한 명목상 신자가 아닌지 되돌아보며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 자신을 살피며 우리의 구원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례 요한의 회개 촉구의 메시지를 우리 자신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으로 듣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는 영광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천국 백성된 믿음의 도리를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초림의 예수님을 예비한 세례 요한과 같이 다시 오실 재림의 주님을 기다리며 그 길을 예비하는 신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땅에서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서 회개에 알맞은 열매, 신앙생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가는 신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의 암흑기와 같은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버리고 교회를 등지고 떠나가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있다고 해도 명목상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지며 믿음의 열매, 생활신앙의 열매가 없으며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없습니다. 기도하여도 회개의 눈물이 메말라 버렸고 찬양을 하여도 음악적 유희만 즐길 뿐 찬양의 뜨거움이 식어져 가고 있습니다. 말씀을 들어도 지식에 머무르고 말씀을 선택하여 듣고자 하는 얄팍한 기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만 양심에 거슬리는 말씀이거나 자존심의 비유를 상해도 회개를 거부하고 도리어 말씀을 듣고 사나운 마음으로 예배의 자리에 앉아 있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죄악을 사하여 주시옵소서.
회개에 알맞은 열매가 없음을 사하여 주시옵소서. 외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자만하며 하나님의 뜻을 모호하게 느끼며 신앙 위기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기를 게을리하는 그런 믿음에 연약한 신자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사랑의 주 하나님, 은혜의 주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뜻을 갈망하며 믿음의 뜻을 사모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신앙 삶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신앙의 위기임에도 기도하기를 게을리하며 주님을 찾지도 구하지도 두드리지도 않습니다. 하나님, 주님 앞에 나와 주님 앞에 간구하며 주의 은혜를 찾고 믿음을 구하며 또 문제 해결이 열릴 때까지 두드릴 수 있는 열망의 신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예수님이 오시기 전 몇백 년 동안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자부하면서 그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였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아버지의 뜻하심을 알지 못하며 예배를 드리면서도 주의 음성을 깨닫지 못하고 영적으로 갈수록 어두워지고 있음을 아버지 시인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영적으로 우리의 영성이 죽어져 가고 있고 우리의 영적으로, 영적인 모습이 어두워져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현장에서 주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현장에서 예배의 순간에 주의 음성을 들은 말씀을 부여잡고 매 주일마다 주의 음성을 듣는 그 말씀을 부여잡고 한 주간의 삶을 통하여 그 말씀을 붙들고 치열하게 살아갈 수 있는 회개에 알맞은 열매, 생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가도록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세례 요한이 물세례가 당시에 갈급했던 많은 영혼들을 새롭게 하며 그들의 영혼을 빛나게 하며 새로운 결심과 결단을 세워갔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게 성령의 불세례를 주시어서 우리의 죄를 태우시고 우리의 믿음은 불로 연단한 불순물이 제거된 금과 같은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여전히 오늘날에도 바리새파 신자들, 사두개파 신자들 같은 이들이 교회 공동체에서 주도권을 잡고 교권을 쥐고 경제 원리를 가지고 성장 제일주의의 잘못된 관점에서 인본주의의 나쁜 버릇으로 복음의 악영향을 끼치고 있고 복음의 선한 영향력을 감소시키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믿는 자들이 더 사모하고 아버지하며 영성으로 살아있는, 기도의 영성으로 살아있는 자들이 주님 앞에 더 깊게 부르짖고 갈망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그들에게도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 아래에 있는 옛 자아가 죽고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평가는 사람들의 평가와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례 요한의 말씀을 들은 많은 백성들은 회개하고 세례를 받고 새로워지기를 갈급하였습니다. 하지만 종교 지도자들과 종교 기득권자들이, 아버지 하며 바리새파 사람들이, 사두개파 사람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알맞은 삶을 살지 않았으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회개의 열매도 없었음을 보게 됩니다. 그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특권의식에 사로잡혀 주님의 나라를 사모하지 않고 주님의 도우심, 오심도 깨닫지 못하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 세상의 평가, 사람들의 평가에 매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양적인 성장, 수적 증가, 외형적 성장에 아버지하며 우리의 거기에 매여서 우리의 영혼이 함몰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은혜 안에 자유로운 영을 주시고 또 그 안에 믿음의 고백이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어서 외적인 성장보다는 질적인 변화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아버지하며 외적인 그런 아버지하며 성공과 또 수적인 부흥 이전에 우리에게 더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말씀의 부흥이고 질적인 변화이며 내면의 갱신으로 진실해져야 하는 것들이고 신실해져야 하는 것들임을 믿습니다. 거룩해지는 영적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부흥, 믿음의 열매가 맺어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 시대의 부흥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은혜의 역사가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로 살아갈 힘과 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듯 더불어 살게 되는 가족, 더불어 살게 되는 친구와 동료, 형제 자매들로 인하여 신실한 믿음의 피드백을 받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하옵나이다. 때로는 그들과 부대끼며 살아가는 섭리를 이해하고 믿음의 원리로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의 부족함을 느낄 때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채워가며 주님의 의로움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동조하고 우리에게 동의하는 자만 우리의 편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모든 이들이 구원의 대상이며 축복의 대상이며 사랑의 대상으로 이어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믿음 안에서 깨어서 주께 간구하며 기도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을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이 나라를 복되게 하여 주시고 세우신 지도자를 하나님이 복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사람이 내 개인의 자신이 뽑았든지 아니 뽑았든지, 또한 그가 하나님의 백성, 주의 자녀이든지 아니든지 우리에게 이 모든 세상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권리 안에 있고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고 하나님의 뜻하심 안에 모든 것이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과 같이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아니하면 되어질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아버지, 그러기에 오늘도 우리는 이 나라의 지도자를 위하여 기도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아, 그들이 하나님 역사 앞에 하나님 부끄러워하며 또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 앞에서 아버지 하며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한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한국교회가 깨어있게 하시고 믿음으로 온전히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능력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한국교회 지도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한국구세군을 복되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령관님, 또 총재님, 또 서기장관님, 가정단 서기관님, 또 하나님 그 외의 모든 번영의 스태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경북지방을 이끌어 가시는 조진호 지방장관님과 김지현 서기관님에게 영역을 더하여 주시고 모든 영문을 살피며 아버지 하나님 영문을 이끌어가게 부족함이 없도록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진보면 안에 있는 괴정영문과 진보영문과 이촌영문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복음사역을 잘 감당하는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부터 진보영문에 주일학교 여름 성경학교가 내일까지 진행됩니다. 아이들을 지켜주시고 진보영문 주일학교가 부흥되고 성장하게 하시고 힘쓰고 애쓰는 교사들에게 영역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그리하여서 근본 기회에 주, 진보영문의 주일학교가 더 크게 부흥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믿음의 권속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한 주일 동안 아버지 믿음으로 힘써 살았고 한 주일 동안 땀 흘려 살았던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 하나님 그 가정과 일터를 복되게 하시고 주말을 맞이하여 그들에게 평안한 쉼과 또 주님이 주시는 은혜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주일을 준비하는 자들의 마음 가운데 풍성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주일을 위하여 준비되는 아버지하며 모든 예배의 준비의 초점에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의 제단을 쓸고 닦고 또 청소 봉사하는 가정을 복되게 하여 주시오며 또 하나님 주방을 섬기는 아버지 하나님의 심령들, 또 하나님 찬양대를 섬기는 심령들, 또 이번 주에 기도 순서를 맡은 박정희 부교님에게 능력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말씀에 은총을 베풀어 주시어서 하나님 준비된 모든 기도의 언어가 이 공동체의 마음을 기울일 수 있는, 또 하나님께 연락될 수 있는 하나님이 흠향하시는 믿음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번 주일 강단 사역에도 하나님